여러분, 부활의 기쁨이 충만하십니까? 부활하실 것을 다 믿습니까? 내가 부활하실 걸 믿으세요? 예. 믿음을 잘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2010년에 8월 5일 그 칠레의 산호세 광산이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33명의 광부가 700m 깊은 땅 속에 이제 갇히게 됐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광산이 무너졌는데 700m 땅 속에 사람이 있으니 다 죽었을 거다. 그러니까 밖에서 보기에는 다 무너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안에는 어떻게 돼 있겠습니까? 사람이 죽었을 거다, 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렇지만 17일이 되었을 때 그 구조팀이 쪽지 하나를 발견했는데 우리는 아직 살아있다라는 그런 쪽지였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시작해서 생존자들이 살아있을 거를 굳게 믿고 계속해서 구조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69일 만에, 무너진 지 69일 만에 한 사람씩 그 땅속에서 다 살아 돌아왔습니다. 바깥에서는 사람들이요, 십자가를 들고 다 기도했습니다. 칠레에 기독교인이 많거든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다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다 하나같이 말하기를 이건 기적이다, 기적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살아있다는 게 기적 아닙니까? 땅 속에서 살아 돌아온 게 기적이라면 내가 지금 살아있다고 하는 거, 내가 생명을 지금 가지고 있다고 하는 거, 이거보다 더 큰 기적은 또 어디 있겠습니까? 내가 살아있다는 게 기적입니다. 더 놀라운 기적은 뭐냐면 내가 내일도 살아있을 거라고 믿는 거예요. 한 달 뒤에도 내가 살아있을 거라고 여러분 확신하십니까? 네. 네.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1년 뒤에도 살아있고 10년 뒤에 살아있고, 내가 10년 뒤에 살아있을 거라고 믿고 사는 이것 기적 아닙니까? 땅 속에서 살아 돌아올 거라고 믿는 거, 그게 더 큰 기적일까요? 10년 뒤에 살아있을 거라고 믿는 게 더 큰 기적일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10년 뒤에 살아있을 거라고 믿는 게 더 큰 기적인 것 같아요. 그러면 30년 뒤에 살아있을 거라고 믿는 건 어떠세요? 여러분, 연세가 지금 70대신 분들 많잖아요, 우리 교회. 30년 뒤에 살아있을 거라고 믿는 거, 이거 기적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 내가 영원히 살아있을 거라고 믿는다는 거, 그럼 그거 아까 여러분 믿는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늘 기적 속에 사는 겁니다. 여러분, 늘 기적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분이 쓴 글을 제가 읽어봤는데 그 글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사형수가 사형 집행장에 사형을 받으러 가는 거예요. 이분은 그 뒤에서 따라가고 있어요. 근데 그 앞에 가던 사형수가 물 웅덩이가 앞에 이렇게 비가 왔었나 봐요. 그러니까 땅에 물이 고여 있겠죠. 그 물 웅덩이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사형수가 가다가 그 물 웅덩이를 피해서 가더랍니다.
근데 그게 너무 인상 깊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명이 그렇습니다. 지금 내가 죽으러 가더라도 내 앞에 있는 물 웅덩이가 있으면 비켜서 가는 겁니다. 자기를 지키고 싶고 생명을 보존하고 싶고, 그게 생명체의 본능입니다. 다 누구나 살고 싶다는 겁니다. 죽고 싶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생명을 다 지금 가지고 있는데 한 번만 살고, 우리 생명이 언젠간 다 끝나게 될 건데 한 번만 살고 그 이후에는 아무것도 없다. 그 이후에는 내가 존재가 없다. 아무 흔적도 없다. 생명이 지속되지 않고 끝난다 라고 한번 가정해 보십시오. 이거보다 슬프고 비극적인 일이 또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만약에 그렇다고 친다면 다 지금 사형 집행장으로 끌려가고 있는 사형수라고 해도 크게 틀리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 주신 것은 무엇이냐면 이 생명 뒤에는 또 다른 생명이 있다는 겁니다. 이 생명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생명 너머에 부활 생명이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걸 믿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하고 다른 거예요. 여러분, 이 부활 생명을 지금부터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그 역사적인 현장을 그대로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죽는 거 다 봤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에 달려 죽었으니까 골고다 언덕이 높은 언덕인데 거기 십자가에 위에 달려서 죽으셨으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봤다는 겁니다. 다 봤습니다. 돌아가시고 나서 아리마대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빌라도 총독을 찾아가서 그냥 두면 안 된다. 조금 있으면 안식일이 시작된다. 이스라엘은 해가 지면 날짜가 바뀌는 겁니다. 해가 지면 안식일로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밖에 나다닐 수가 없어요. 시체를 매달아 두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빨리 내려야 되니까 시체를 내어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 총독이 백부장을 시켜가지고 죽었는지를 확인시키고 나서 시체를 내어줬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한 번도 장사된 적이 없는 돌 무덤, 새 무덤이죠. 아리마대 요셉이 팠던 그 새 무덤에다가 예수님을 장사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은 세마포로 싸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대제사장 측, 예수님을 사형시켜야 한다고 주장했던 그 대제사장 측에서 주장하기를 누가 혹시나 이 시신을 건드릴지 모르니까 병사를 시켜가지고 보초를 서게 해야 된다. 쓰게 해야 된다. 무덤을 완전히 봉인해야 된다. 돌 무덤을 막은 뒤에 거기다가 봉인을 다 하고 아무도 손대지 못하게 그렇게 엄하게 명령을 내리고 난 뒤에 병사를 시켜서 그 앞을 지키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시신이 들어간 걸 병사들도 확인하고 다 확인한 거예요. 무덤 속에 시신이 있습니다. 그리고 밖에는 막았습니다. 봉인까지 했습니다. 사람이 지키고 있습니다. 삼엄한 경비 가운데 아무도 거기에는 접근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날 밤 지나고 토요일 지나고, 토요일이 안식일인데 그날 아무도 다닐 수가 없죠. 다 지나고, 그리고 주일 아침, 이제 오늘 아침이 된 겁니다. 여인들 중에서 예수님의 시신이 급하게 장사됐기 때문에 제대로 이 시신 처리가 안 되었다는 것 때문에 가서 향품을 바르려고 했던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그 여인들이 거기에 갔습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갔더니 분명히 무덤이 닫혀 있었고 병사들까지 있었는데 무덤 문은 다 열려 있고 병사들은 다 죽은 것처럼 되었다는 겁니다. 무덤 문은 활짝 열려 있었습니다. 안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이것을 보고 사람들이 증거하기를 시작했습니다. 우리 이 말씀을 마태복음 28장 3절부터 6절까지 한번 자막을 한번 같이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한번 읽고 노란색은 같이 읽겠습니다. 그 형상이 천사를 봤습니다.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 이 보초 쓰던 자들, 로마 병사들이죠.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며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 내가 아노라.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그가 누우셨던 것을 보라. 아멘. 예수님의 시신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인들이 예수님을 목격하게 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내 눈으로 보게 됩니다. 이것이 성경이 전하고 있는 부활의 모습입니다. 그런데도 어떤 사람들은 아니 부활이 어떻게 있을 수 있냐, 뭐 잘못 봤다든지 뭐 그런 거 아니냐, 착각을 했다든지. 지금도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무수히 많이 있습니다. 독일의 어떤 한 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활을 역사적으로 증거할 수 있냐? 여기 나오는 성경에 나오는 이 이야기들도 역사적인 증거 자료로 채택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부활을 역사의 현장, 실제 있었던 일이라고 역사적인 사건이라고 믿기가 어렵다라고 말하면서 뭐라고 주장했냐면, 그러니 부활의 의미만 되새기자. 이들이 말하는 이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믿고 나서 자기가 마음이 새로워지고 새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부활이라는 용어를 쓴 것이지, 어떻게 역사적인 그런 실제 사람이 죽었다 살아나는 그런 부활이 있을 수 있냐. 그러니 의미만 되새기자라고 그렇게 주장했어요. 여러분, 그런 사람도 실제 많이 있습니다. 부활의 의미만 새기자. 혹시 우리 가운데는 그런 분이 한 사람도 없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렇게 한번 질문해 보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죽음도 의미만 새깁니까? 당신한테는 죽음이라는 게 실제 있는 일이 아니라 의미만 새겨야 되는 그런 일입니까? 여러분, 죽음이 의미만 새길 수 있나요? 그렇지 않죠. 죽음은 실제 일어나는 사건입니다. 죽음은 내가 맞닥뜨려야 될, 내가 당해야 되는 그런 사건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죽음은 실제인데 부활은 의미만 될 수 있습니까? 죽음도 실제라면 부활도 실제인 줄 믿습니다. 만일 부활을 받아들일 수 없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고린도전서 15장 14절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아멘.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했냐면, 만약에 부활이 진짜 없다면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은 다 헛것이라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지금 헛된 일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도 헛것이고 그렇다는 겁니다. 여러분, 분명하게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기독교 신앙은 핵심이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십자가이고 둘째는 부활이에요. 십자가로 죄 용서받고 부활로 새 생명 얻고 살아나는 겁니다. 이것이 기독교 신앙의 핵심입니다. 다 잊어버려도 됩니다. 이 두 가지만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이거는 내가 당해야 될 일이고 내가 주인공이 되어야 하는 일인 것입니다. 우리는 십자가로 죄 용서받고 그리고 죄 용서받았기 때문에 예수님 주신 새 생명, 부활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돈 드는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부활하는데 돈 드시나요?
부활하는데 뭐가 대단한 게 필요합니까? 부활해야 되는데 뭐 우리가 무슨 특별하게 준비할 게 있습니까? 주님, 나는 십자가로 죄 용서함 받았고 예수님 부활하신 것처럼 부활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그걸 믿습니다. 예수님 부활을 믿습니다. 그것만 고백하시면 되는 겁니다. 무슨 지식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뭐 굉장한 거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믿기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그 옆에 강도가 같이 십자가에 매달려서 죽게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 강도가 죽을 때 예수님한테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주여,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여 주소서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강도가 무슨 대단한 걸 했습니까? 강도가 뭐 돈을 모았습니까? 강도가 대단한 도덕을 지켜온 사람이었습니까? 강도가 뭐 사람들로부터 칭송받는 사람이었습니까? 그도 하찮은 모습으로 죽어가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고백했더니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네가 여기서 끝나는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다음에 나와 함께 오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죽음 뒤에는 낙원이 있다라고 분명하게 예수님의 입으로 선포해 주시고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약속을 나의 약속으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경은 부활이 역사적인 실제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도 그거를 증거하는 말씀입니다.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은 사도 바울로부터 교육을 다 받았습니다. 신앙 양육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이 개척해가지고 사람들 교육해가지고 신앙 전수해가지고 교회를 세웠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 그 위대한 사도 바울한테 다 배웠는데도 불구하고 부활에 대해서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에이, 부활이 어딨어. 사람이 죽으면 끝이지. 무슨 부활이 있어. 어떻게 다시 살아나. 그렇게 생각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은 그렇습니다. 그냥 세상에서 사람들하고 어울려 살다 보면 부활을 다 잊어버리고 삽니다. 세상은 부활의 믿음을 약화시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부활의 믿음을 강화시킵니다. 세상은 부활이 어디 있냐고 의심을 줍니다. 그러나 성경은 확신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절부터입니다. 부활을 의심하는 성도들에게 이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부활은 직접 목격되었다는 거예요. 직접 봤다는 거예요. 한두 사람이 아니라 수많은 제자들이 그걸 봤다는 겁니다. 제자인 도마는 어떻게 했습니까? 의심하고 의심하다가 난 도저히 못 믿겠다. 그러다가 마지막에 예수님의 그 손을 직접 못자국을 만져보고 옆구리를 다 보고 만져보고 그렇게 하고 나서야 믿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부활이 이 몇몇 제자들에 의해서 꾸며낸 이야기, 허구의 이야기, 상상한 이야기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 초대교회에 예수님 믿던 수많은 사람들이 수없이 순교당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순교당했습니다. 초대교회 수많은 사람들 사자밥이 되기도 하고 불에 타 죽기도 하고 고문당해서 끌려가서 죽기도 하고 베드로처럼 십자가에 거꾸로 거꾸로 매달려 죽기도 하고. 여러분, 내가 주장하는 게 허구고 내가 만든 상상의 이야기를 위해 가지고 그 허구의 이야기를 내가 증명하고자 내가 불타 죽고 사자밥이 되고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리고, 여러분, 이것이 논리적입니까? 부활을 직접 봤기 때문에, 부활을 목격하고 그걸 증거하지 않을 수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렇게 목숨 바쳐서 다 순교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2절 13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부활은 분명하게 있다는 겁니다. 그거는 누가 지어낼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꾸밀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허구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자연계에는 부활에 빗댈 수 있는 그런 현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애벌레가 나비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저 호랑나비 애벌레인데요. 저게 변해가지고 저렇게 아름다운 나비가 되는 것이죠. 달걀이 부화하면 알을 깨고 나와서 노란 병아리가 됩니다. 사과 씨앗을 심으면 거기에 자라서 큰 나무가 되어가지고 저렇게 사과 열매를 맺습니다. 옛 모습을 버리고 새로운 모습으로 뒤바뀌어졌다. 이런 점에서 부활을 즉 비유적으로 우리가 자연 현상을 통해서 느끼고 설명할 수가 있죠. 그러나 그 어떤 것도 부활을 완벽하게 보여주지는 못합니다.
부활은요, 완전히 죽는 거예요. 완전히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겁니다. 부활이라고 하는 용어 자체가 그렇습니다. 부활이라는 말은 아나스타시스라고 성경에 적혀 있는데, 아나라는 말은 위로, 스타시스는 선단 뜻이에요. Stand up이 그런 뜻이죠. 그래서 위로 일어선다는 거예요. 사람이 죽으면 땅으로 묻히지 않습니까? 죽은 사람은 다시 일어날 수 없습니다. 완전하게 죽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사람이 다시 생명을 얻어가지고 자기 힘으로 일어나는 것, 그것이 부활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성경 속의 부활을 증언하는 사람이 다 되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부활할 것이고 저 사람도 또 부활해야 되고 예수님이 새 생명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보, 당신도 부활이 있다는 걸 믿으십시오. 어머니도 부활이 있다는 걸 믿으십시오. 우리가 살면 얼마나 살겠습니까? 이 땅에서 남은 삶이, 생이 얼마나 길면 길겠습니까? 10년, 20년, 30년, 뭐 길어야 50년. 우리 어린 중고등부 친구들도 있지만 길지 않습니다. 길지 않아요. 부활을 믿고 살지 않으면 이 세상은 참으로 허무하고 죽은 뒤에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참으로 막막하기 그지 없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할 수 있어요. 예수님 부활했다고 하는데 그 부활이 나랑 무슨 상관이 있냐? 아니, 예수님 부활하셨는데 그게 도대체 나랑 무슨 상관이 있냐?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거기에 대해서 분명하게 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 15장 22절인데 한번 같이 큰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아멘. 모든 사람이 다 살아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이 삶을 얻는다는 거예요. 이게 약속입니다. 그러나 차례는 있습니다. 차례가 있어요. 예수님이 첫 번째 열매가 되셨어요. 예수님이 처음으로 부활하신 분이 되셨다는 거예요. 첫 열매가 되시고. 그리고 이 첫 열매 이후로는 모든 사람이 다 자기 차례가 있다는 거예요. 자기 차례가 다 있습니다. 내 차례가 오면 나 부활합니다. 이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 모두가 부활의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주님 약속하신 이 부활을 굳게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팀 켈러 목사님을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팀 켈러 목사님은 죽음을 앞에 두시고 이렇게 사셨던 분인데 그분이 이제 글을, 에세이를 쓰게 되었습니다. 팀 켈러 목사님을 잠깐 소개해드리면 팀 켈러 목사님은 뉴욕의 맨하튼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가장 땅값 비싸고 뉴욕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지성인들이 많고 또 돈 많은 사람도 많고 자기 취향대로 자기 멋을 부리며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그런 곳인데, 그 뉴욕의 맨하튼 한복판에 교회를 개척했어요. 그것도 장로교회를 개척하셔서 나중에 그 교회가 큰 영향력을 끼치게 되면서 팀 켈러 목사님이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의 작가이기도 하시고, 이분이 쓴 책이 신학교의 교과서가 되기도 하시고, 그래서 도시 선교의 개척자 그런 칭호를 이제 받는 분입니다. 1950년생인 팀 켈러 목사님이 이제 활발하게 사역을 하시던 중에 2020년 췌장암 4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조금 읽어드리려고 하는 글은 이분이 암투병을 하면서 그 The Atlantic이라고 하는 월간 잡지에 이제 기재한 글입니다. 조금 일부를 발췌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암 진단이 닥치기 전까지 나는 평생 동안 다른 이들을 상담하던 목사였다. 이제 내가 했던 그 조언을 내가 들어야 한다. 인생에서 적지 않은 시간 동안 나는 임박한 죽음 앞에 선 사람들에게 믿음이 어떤 의미인지에 관해 설명했다. 1975년 장로교 목사가 된 이후 나는 수없이 많은 병상 앞에서 환자를 상담했고, 때로는 그들이 마지막 숨을 거두는 바로 그 순간에 함께 하기도 했다. 최근 나는 죽음을 앞둔 사람들과 나눴던 대화를 기록한 소책자 죽음에 관해서를 출간했다. 그 책을 출간하고 한 달이 채 지나지 않아 췌장암 진단을 받았을 때 나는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 2020년 2월달 쿠알라룸푸르에서 열린 아시아 기독교인 대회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나는 장에 염증이 생겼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스캔 검사 결과 복부의 림프절이 꽤 비대해져 있긴 했지만 별로 걱정할 정도는 아니었고, 세 달이 지난 후에 점검을 하기 위해 다시 병원을 방문했다. 그리고 그 즈음 내 책이 출판되었고, 또 당시 뉴욕에 사는 우리는 모두 다 코로나19 때문에 한창 고생하고 있었다. 그러나 그때 이미 내 몸속에는 죽음의 사자가 단단히 자리 잡고 있었다. 나는 온라인상에서 췌장암의 희박한 생존 통계를 보며 몇 분 동안 끔찍한 시간을 보냈다. 그리고 그런 나의 바로 옆에는 내가 쓴 죽음에 관해서 책이 놓여 있었다. 그러나 나는 그 책을 읽을 수 없었다. 갑자기 닥친 현실을 믿을 수 없었던 나와 아내 캐시는 많은 시간을 눈물 속에서 보냈다. 우리는 둘 다 70을 지나고 있었지만 몸도 건강하고 정신도 말짱했다. 그래서 우리는 지난 50년간 해오던 사역을 앞으로도 계속 할 수 있을 거라고 철석같이 믿고 있었다. 그러면서 목사님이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언젠가는 죽을 것이라는 것을 합리적으로 이해하고 알고 있었지만 고칠 수 없는 암 진단을 받고 당장 내 속에서 무척이나 강력한 심리적 거부감이 일어났다. 뭐라고? 말도 안 돼. 난 죽을 수 없어. 이건 다른 사람들한테나 생기는 일이지 나한테는 아니야. 라고 입 밖으로 소리내서 말하고 나서야, 아, 나는 지금까지 죽음을 이해한다고 착각하고 있었구나. 그걸 깨달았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씁니다. 종교개혁자인 존 칼빈의 말을 인용했습니다. 우리는 마치 이 세상에서 영원히 머물 것처럼 일을 벌려가며 버리면서 살고 있다. 죽은 시체를 볼 때면 아주 잠시 덧없는 삶의 본질에 대한 철학적 사고를 하고는 하지만 몸을 돌리는 순간 우리 마음은 다시금 자신이 영원히 살 것처럼 생각한다. 존 칼뱅이 이걸 썼다는 겁니다. 그리고 죽음을 수용하고 난 뒤에 목사님이 이제 그 말의 에세이의 마지막 글은 이렇습니다. 자막에 제가 써놨는데요. 하나님의 존재로 죽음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로 내 마음을 더 많이 채울수록 비록 느리고 고통스럽고 또 많은 눈물이 따라왔지만 이 세상에서 누리는 가장 단순한 기쁨이 내 하루하루를 채우는 행복의 원천이 되어갔다. 더 나은 용어가 없기에 나는 이런 내가 천국의 마음을 가지게 되었다고밖에 표현할 수 없다. 나는 이 물질 세계 속에도 실로 놀라울 정도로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 넘친다는 사실을 매일 확인하고 있다. 지나친 감상에 빠져서 또는 과장해서 하는 말이 아니다. 나는 진심으로 내 인생에서 지금처럼 행복했던 적은 없었고 지금처럼 하루하루가 위로로 가득했던 날도 없다고 말할 수 있다. 맨 마지막 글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위안은 이제 그 어느 때보다 강렬하고 달콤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죽음 앞에서 이 팀 켈러 목사님이 담담하게 그걸 수용하고 슬픔도 있지만 천국을 자신이 살게 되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 역설적이지 않습니까? 아주 역설적이게도 죽음을 내가 받아들이자 그때부터 천국이 시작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천국과 부활을 확신하고 지내던 목사님은 이 글을 쓰고 나서 2년 뒤에 하나님 곁으로 가셨습니다. 어느 기사에 보면 팀 켈러 목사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유언처럼 이렇게 고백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만날 준비가 되었습니다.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습니다. 저를 본향으로 보내주소서.
우리말로도 너무 단순하고 영어로 봐도 단순하고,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마지막 고백되기를 원합니다. 이 죽음 너머에 그 다음 또 다른 생명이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다 시간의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죽음도 우리 앞에 있고 그리고 그 죽음 너머에는 부활이 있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이 부활주일에 부활의 믿음을 확신하시고 부활을 굳게 믿으시고 붙잡으시고 그리고 지금부터 천국과 부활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